우리 지역 오피니언 리더들을 만나는 시간 리얼인터뷰 지역배입니다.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 또 그 이상 와보셨을 것 같은데요. 아름다운 풍경과 명소가 있는 곳이죠. 양평군 전진선 군수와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군수님.
예, 안녕하십니까. 어, 사람과 자연, 행복한 양평, 어, 매력 양평을 만들어가고 있는 양평군수 전진선입니다.
네, 작년 이맘때 뵌 것 같은데요. 벌써 일 년이 지났어요.
예.
뭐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어, 아, 부지런히 지냈습니다. 어, 아주 일도 많았고요. 어, 뭐 그동안에 이제 사업도 많이 진행됐고, 어, 또 주민들하고 많이 만나고 하면서, 아, 이제 또 민선 팔 기를 이제 마무리하고 또 민선 구 기로 어떻게 연결할 것인가, 이런 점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삼 년이라는 시간이 엄청나게 빨리 흘러갔습니다. 어, 이렇게 돌이켜보면 지난 삼 년 뭐 이것저것 생각들이 많으실 텐데요. 지난 삼 년의 소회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세요.
어, 뭐 제가 이제 이십이 년 칠월에 군수 취임하고 큰 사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
어, 가장 먼저 기억 남는 게, 어, 팔월 달에, 어, 이제 수해가 많이 나서 우리 군이 그야말로 초토화돼서, 어, 그것을 복구하고 주민들의 그 아픔을 이렇게 달래주는 그런 일들이 이제 처음에 시작을 해서 지나갔고요.
음. 네. 음. 네, 맞아요. 네.
어, 또 이 년 차 때는, 어, 또 잘 진행되던 고속도로 문제가 불거져 가지고, 음, 고속도로가 중단되는 사태가 발생되면서 또 마찬가지로 주민들이 많이 아픔을 겪었는데 그 아픔을 달래면서, 어, 우리 군의 의견을, 어, 중앙부처나 정치권에 전달하는 일로 또 진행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년이 지났고요.
음. 네, 네. 음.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삼 년 차 때는 제가, 어, 이제 우리 군이, 예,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라는 그런 또 슬로건을 만들어 가면서 이제 아, 그래, 매력 양평이라는, 어, 슬로건을 또 얘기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음. 음. 네, 참으로 이제 그 긴 시간이었지만 또 짧게 흘러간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예,
네. 근데 평상시에 이제 군수님께서는 현장에 어떤 답이 있다. 그래서 현장 행정을 상당히 강조하셨잖아요.
네.
네. 양평군만이 어떤 청취하는 그런 방법이 좀 있다고 그러는데 뭐 어떤 방식이 있나요?
어, 이제 이제 양평군 인구가 이제 십삼만이 되고 어르신 인구가, 어, 삼십이 퍼센트가 넘으면서 사만 한 이삼천 명이 됐습니다.
아, 그렇게 비중이 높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어, 제가 청취는, 음, 다니면서 할 수 있지만 우리 군에서 이루어지는 정보를 전달하려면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우리 군에서는 아, 스마트 양평 톡톡이라는 아, 그런 이제 시스템을 개발을 했습니다.
네, 네. 스마트 양평 톡톡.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걸 해서, 어, 주민들에게 양방향 소통을 하고 또 주민들이 우리 면사무소나 읍사무소에 와서 직접 이렇게 이 처리해야 할 업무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어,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또, 어, 처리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만들어 놓으니까 굉장히 아주 좋아하십니다.
음. 음. 우리 그, 그 서로 문자 주고받는 것처럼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방식이?
예, 이제 그렇게 의견을 받을 수 있지만, 아, 예를 든다면, 아, 이제 대형 폐기물을 우리가 이제 신고를 하고 처리를 해야 되는데 과거에는 읍사무소나 면사무소를 직접 가서 스티커를 발부받았지만 이제는, 어, 집에서 아, 우리 집에 대형 폐기물이 있습니다라고 주소하고 이렇게 신고를 하면 바로 접수번호가 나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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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접수번호를, 어, 출력을 해가지고 아니면 메모를 해서 딱 붙여놓으면은 우리, 어, 환경미화원들이, 어, 수거해 가는 이런 시스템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뭐 도움이 되고, 어, 한 삼만, 한 오천 명 이상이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네. 스마트 양평 톡톡.
예, 예.
뭐 주민들의 이야기를 서로 이제 듣고 또 이렇게 정책에 반영할 수 있는 효율적인 창구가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예. 예.
어, 자세한 얘기는 잠시 뒤에 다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지금부터는 전진선 양평 군수의 어, 중요한 순간을 사진으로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어, 이슈 네컷입니다. 네, 뭐 사진들 몇 장 준비하셨는데요. 첫 번째 사진 어떤 건가요?
예, 예. 부모님하고 같이 찍은 사진을 예, 예, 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어, 제 이름이 전진선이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네.
다니면서 인사를 하면 누가 이름을 이렇게 잘 지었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음, 네.
이게 제가 야, 참 우리 부모님이 참 감사하다.
아, 부모님이 지어주신 거군요.
예.
예.
이름자만 보면 딱 들을 수 있는 전진, 선, 뭐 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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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거꾸로 하면 선진, 뭐 이렇게.
음, 네. 라임, 라임이 좀 생기는 이름이네요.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아, 우리 부모님이 저한테 아, 일을 할 때는 항상 앞으로 잘 나가라.
음,
아, 뭔가 계획을 세워서 앞으로 전진해야 된다라는 의미를 주신 것 같고, 또 뒤에 선자를 붙인 것도 어, 또 아주 좋은 일에 항상 열심히 해라 라는 의미로 해주신 것 같아서 늘 이름 생각할 때마다 우리 부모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음, 네. 네, 뭐 막연히 뭐 저희도 그런 뜻이 있으리라 생각은 했지만 또 이렇게 그런 중요한 의미가 있었는지는 지금 이제 들으니까 이제 알겠습니다.
네.
뭐 항상 뭐 무슨 일이 있을 때 소중한 순간에 어 이런 항상 본인이 이름으로 이제 좀 다짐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음, 음. 예, 맞습니다.
네. 다음 사진 어떤 건가요? 음.
어, 다음 사진은 이제 수해 났을 때 사진입니다.
아, 네.
취임하고 뭐 한 달 정도 딱 지났는데 수해가 났잖아요.
네.
아, 저 뭐 설계 좀 하고 이제 앞으로 군정을 어떻게 할 건가 공무원들하고 대화도 하고 국민들하고 소통하는 순간에 양평에 약 한 칠백 밀리미터 정도의 비가 예, 와서 그야말로 그냥 양평이 다 그냥 수해 현장으로 바뀌고 이랬었습니다.
음. 네, 엄청난 비가 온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제가 현장에 이렇게 가면 어, 이제 위로를 해야 되고 또 현장도 파악해야 돼서 현장에 가면 어느 어머니가 저한테 우리 집은 괜찮아.
네. 음. 음.
아, 이 정도 가지고 뭐 더 많은 피해가 있을 거야.
음. 아, 그래요.
거기 가서 예 그러면서 거기 가서 얼른 위로하고 거기 살펴봐야 돼.
본인, 본인 집에도 피해를 많이 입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음.
군수 고마워. 나는 됐어. 이런 말을 할 때 얼마나 따뜻한 말을 듣잖아요.
음. 아, 네. 그렇죠.
서로 위로하고 저를 또 오히려 위로해 주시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야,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갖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걸 힘 얻어서 더 열심히 다니고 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서 그 사진을 기억합니다.
음. 음. 뭐 이런 피해들이 이제 다시 일어나면 안 되겠죠.
그럼요.
예.
예, 예.
항상 뭐 이렇게 대비하는, 준비하는 그런 그 자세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뭐 최근에 이제 기후 위기로 인해서 아주 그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어, 환경을 잘 어, 갖고 가면서 어, 그런 일이 없도록 노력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음, 네. 음. 네. 그럼 이제 다음 사진 좀 볼게요. 세 번째 사진 어떤 걸 준비하셨나요?
세 번째는 제가 어, 캄보디아에 가서 어, 이제 그 주지사하고 찍은 사진입니다.
음, 네. 아, 네.
우리가 이제 그 아까 제가 이제 인구 얘기를 잠깐 드렸는데 어, 그 농업하는 인구도 어, 이제 고령화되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농업이 굉장히 힘들게 됩니다.
아, 네, 맞습니다. 예. 음.
그래서 인력이 부족해서 어, 외국인을 우리 양평에 모시고 와서 그들을 힘을 빌려서 농사를 지으려고 외국인 근로자를 이제
보통 저희가 알기로는 이제 계절 근로자라고 알고 있는데요.
그렇죠.
예.
어, 외국인 계절 근로자를 이제 어, 양평에 모셔오려고 캄보디아에 가서 어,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음.
왜 캄보디아를 갔냐 하면 캄보디아 국민성이 아주 순하고, 어, 또 유하고 또 부지런하고 이런 얘기가 정평이 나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제가 가서 주지사한테 내가 모셔다가 농업 잘 가르치겠다. 그래서 이제 가서 했던 건데, 저는 이제 우리가, 어, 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 어, 그 독일 광부, 어, 간호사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그분들 생각이 더 애절합니다.
네. 음, 네. 네. 음.
그래서 지금 어려운 사람들인데, 어, 한국에 와서 잘하고 있고, 어, 당초에는 뭐 한 서른네 명, 다섯 명 요 정도 왔다가 이차 년도에는 한 구십 명 정도, 금년 삼 차 년도에는 백구십 명이 넘는 인원이 와서, 어, 지금 일을 하고 있고, 내년도에 어떻게 할 거냐고 이렇게 저희들이 받아보니까 삼백 명이 넘어간다고 합니다.
음. 음. 네. 네. 아, 그 수요를 이미 받아보셨군요.
예, 예, 받고 있습니다, 현재.
예. 음, 농가에는 어, 구체적으로 어떤 좀 도움이 될까요?
어, 이제 비닐하우스 그 농업이 많습니다.
아, 네.
그래서 양동 지역에는 부추, 또, 어, 청운 지역에는, 어, 그 오이
음, 다 손이 많이 가는 것들인데.
많이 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분들이 와가지고 다 이제 도와주는데, 제가 이제 부추 같은 경우에 그 본인 혼자 할 때는 아침에 새벽에 두 시, 세 시에 일어나가지고 이제 부추를 잘라서 묶어서 이렇게 부추 출하를 하는데 무릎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음, 음, 네. 네. 그렇죠. 예.
이게 그거를, 어, 부 자르는 게 한 보름에 한 번씩 잘라야 됩니다. 부추를.
음,
그러다 보면은 한 십일월쯤 되면 이 무릎이 다 망가져가지고 겨우 내내 이 한약으로 이게 치료를 하시지 않으면 다음 농사를 못 짓는 거예요.
네. 그냥 돈 벌, 버시, 버신 걸로 이제 약값으로 또 다 나가게 생겼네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건강을 지켜가면서 아, 조금 이렇게 외국인 근로자들에게 일 좀 맡겨서 품격 있는 농사를 한번 하십시다라고 이제 제안했더니만 이제는 다 받아주세요.
예. 음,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외국인 근로자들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그 외국인 근로자들의 역할이 이제 상당한데, 뭐 그런 면에서 이제 의미 있는 그런 성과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음. 예, 그렇습니다.
그럼 마지막 네 번째 사진은 어떤 걸 준비하셨을까요?
예. 아, 우리 양평은 이 한강을 이용해 가지고 뭔가 해야 되는데 어떤 것을 할까라고 이제 고민하는 그런 사진을 사실은 이제 보여드렸습니다.
네. 네, 네.
어, 우리 양평은 아시다시피 대한민국에서 가장 긴 강이고 큰 강인 남한강이 이제 흘러가는데 그동안에는 저희들이 쳐다만 봤습니다.
맞습니다. 네. 음, <laughs> 네.
이제 <laughs> 그 남한강이 우리 양평 군민에게는 또 아픔이 있는 강입니다.
아, 어떤 아픔인가요?
왜냐하면 그 서울 주민을 필요해서, 어, 포함해서 그 수도권 주민들에게 식수를 공급하는 강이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환경 규제로부터 아주 규제를 해야 하는 그런, 그래서 국민들이 고생했고 그것을 지켜왔던 그런 아픔이 있는 강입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우리 저는 이제 그 강을, 어, 우리 국민들에게 어떻게 이제 그 강으로 하여금 보답을 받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강을 보는 겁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성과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어떤 건가요?
예, 이제 한강에 우리가 양평 시내에 섬이 두 개가 있는데 섬 두 개하고 육지를 연결하는 와이자 출렁다리를 구상을 했습니다.
네. 아, 양평에도 드디어 Y자 출렁다리가 생기는군요.
예, 한쪽 길이가 육십 미터씩, 어, 세 개 합친 백팔십 미터인데 요런 출렁다리를, 어, 구상을 하고 이제 한강을 관리하는 한강유역청에 얘기했더니만 그래 이제 해주마 라고 이제 해서 착공을 시작했고요.
예. 음, 음. 아, 네. 네.
또 하나는 이 한강에 이 좋은 강에 배가 뜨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많이들 하세요.
그동안 배가 못 떴나요?
못 떴죠.
아,
그래서 이제 아 제가 친환경 소재로 어 이제 그 전기나 수소를 동력으로 하면 오염이 안 되니까.
음. 그렇죠. 기름이 셀 리가 없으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걸로 해가지고 또 여기는 환경이 좋은 곳이고 환경 교육을 해서 통해서 양평이 이렇게 양, 한강을 지켜왔다.
음,
이런 것을 홍보하기 위해서 교육용으로 쓰겠다.
음, 음.
이렇게 했더니만 좋다.
네.
그래서 이제 지난 삼월 말에 어, 한강 환경부에서 행정고시, 고시를 바꿨습니다. 개정을 해가지고 가능하게 해주었는데, 아, 지금부터 하면 한, 한 이십칠 년도쯤 되면 이제 한강에 이제 배가 다닐 겁니다.
아, 네, 네, 네. 뭐, 횟수는 좀 많이 남은 것 같긴 한데, 얼마 안 남은 시간이면 좀 볼 수 있겠네요.
네.
예.
내년은 그 다음입니다. 그래서, 예, 예.
아, 네, 네. 이렇게 사진 네 컷으로 이제 그 양평 군수님께서 이제 걸어온 중요한 순간들 살펴봤는데요. 어, 이 밖에 뭐 자랑할 만한 그런 그 정책적인 그런 성과도 있으시다고 하던데요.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어, 우리 양평에 이제 그, 어, 과거에, 어, 이제 육이오 때, 어, 전적지입니다.
네.
예, 그래서 지평리 전투라는 그런 전투가 있는데, 거기에는 프랑스군하고 미군이, 어, 남하하는 중공군을 이렇게 무찌른 어, 남하를 막아낸 그런 승리한 전투지가 있습니다. 거기에.
예, 저희 딜라이브 뉴스에서도 꽤 많이 다뤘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예, 많이 우리 시청자분들 많이 아실 텐데 거기에 국제평화공원을 만들려고 합니다.
예, 예. 네. 아, 평화공원이요? 예.
예, 그래서 어, 승리한 전투이고 어, 또 우리가 그런 것을 기억을 해서 어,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필요가 있다 해서 국제평화공원을 만들고 또 거기에다가 우리 양평군의 역사박물관을 이제 지으려고 문체부로부터 허가를 받아냈습니다.
음, 음. 네, 네. 아, 허가를 받았어요.
예, 예.
예.
그게 가장 또 괄목할 만한 성과이기도 합니다.
음, 네. 시민들의 반응이 좋았던 그런 정책들도 있다고 하는데 뭐 그런 것도 있을까요?
네.
예.
아, 우리가 그 마을에 가면 마을 방송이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예, 마을 방송 하면은 어, 이제 이장님이 마이크 대고선 아, 동네 주민 여러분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건데, <laughs> 예, 예.
예전 전원일기 때 이제 많이 봤던 그런 풍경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예, 근데 그게 이제 요즘에 방음하는 집 구조가 잘 되다 보니까 안에서는 안 들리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그리고 또 연로하신 어르신들은 뭐 무슨 얘기 했는지 그냥 지나가면 그만이잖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웅웅웅 거릴 수도 있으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 그 온동네 방송이라는 그런 시스템을 저희가 만들어 가지고, 어, 이제 반복해서 들을 수 있게 해주고, 그래서 이제 스마트폰에다가 우리 이장님이 이제 녹음을 합니다.
음. 음. 아, 네.
그러면 그것을 탁 보내면 수신자가 이제 온 걸 보고선 누르면 다 들립니다.
음. 누르면.
음성으로 들리고.
음.
그리고 이제 본인이 잘 못 들었으면 또 지나가서도 지나간 후에도 다시 확인해보고 아, 있구나 누르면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라고도 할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연로하신 분들이 잘 모르잖아요.
네. 네.
그러면 아들이나 또 딸이나 이 가족들이 다른 지역에 있는 가족들에게도 알려줍니다.
음. 음. 아, 그래요?
예, 그러면 그 가족들이 부모님에게 아, 이런 일이 있대요 라고 전화해주는.
아, 확인해주는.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보내놨는데 아직 수신이 안 됐다. 이런 것도 확인이 돼요.
음. 아, 그래요?
예. 그러면 그것이 쌓이면 혹시나 혼자 계셔서 잘못되지 않았나라는 것 때문에 또 이게 저희가 방문하게 되고 하면서 그런 고독사나 혼자 있어서 어려운 분들 또 잘못되신 분들을 케어하는 그런 시스템도 갈 수 있는 그런 온동네 방송이라는 그런 시스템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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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양평군 그 인구 분포에 따른 맞춘 그런 맞춤형 정책인 것 같습니다.
네.
뭐 이 밖에 양평에 뭐 도서관도 생기고 뭐 이렇게 이것저것 시설들이 생기지 않았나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어, 이제 양평이 수도권에도 가까운 곳에 있어서 학생들이 좀 늘어나는 추세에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인구도 그럼 조금씩 늘고 있나요?
예, 인구가 늘면서 어, 제가 군수가 이제 취임한 지가 삼 년이 지났는데 그동안 한 오천 명이 늘었습니다.
네. 음. 아, 그렇게 많이요?
예, 예.
예.
그래서 거기에는 어, 이제 퇴임하신 분들이 오는 경우도 있었지만, 아, 서울에서 가까우니까, 아, 여기 양평에 만들어진, 어, 아파트나 주택에 입주하는 젊은이들도 많이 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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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학생도 많이 늘어나는 편인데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두 가지를 다 하기 위해서, 어, 도서관을 만들어서, 어, 운영을 하고 있고, 또 하나는 노인복지관도 만들어서 잘하고 있는데, 도서관이 잘 돼 있어 가지고요.
음. 네. 네.
도서관 위치가 우리 미술관하고 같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 저희가 지금 인터뷰하는 곳이 이제 미술관이죠.
예, 예.
예.
이곳하고 가까이 있어가지고 미술관에 왔다가도 도서관에 가고, 도서관에 갔다가도 미술관에 오고 해서 이런 그 문화생활을 잘 즐길 수 있도록 만들었고, 그곳에는 이제, 어, 또 공연을 할 수 있는, 어, 삼백칠십 석 되는 극장도 하나 만들어서, 예, 한 달에 한 번 정도씩은 아주 큰 이렇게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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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음.
그리고 이제 노인복지관도 저희들이 만들었는데, 노인복지관은, 어, 규모가 아주 굉장히 큽니다.
네. 아, 어느 정도인가요?
저희가 그, 그 복지관을 짓기 전에는 프로그램을 한 삼십 개 정도밖에 못했는데, 그 건물을 준공하고 나서는 백 개가 넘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합니다.
아, 네.
그러니 얼마나 세 배, 네 배가 더 커진 거죠.
음. 네, 네.
아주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고, 점심시간에 식사를 하는 분들이 사백오십 명에서 오백 명 평균, 많을 때는 특식이 나올 때는 육백 명도 넘는다고 합니다.
음. 네. 뭐 저도 지나다니면서 이제 외관은 봤는데 안에 들어가 보지 못했어요.
아, 한번 오십시오.
예.
예.
네, 한번 좀 기회가 되면 한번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지금 주민들의 어떤 그 문화, 어, 편의시설 마련에도 이렇게 힘을 많이 쓰셨는데, 어, 또 다른 어떤 성과들도 있다고 하는데요.
예. 우리 군이 그동안에 이제 그 많이 이제 고민했던 게 이제 그 양동 지역에 이제 산업단지를 이제 저희가 유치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왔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근데 이제 그동안에 참, 어, 역대 군수님들이 노력을 했지만, 어, 성과가 없다가, 아, 이번에, 어, 저희 이제 민선 팔 기에서, 어, 국토부에서 허가를 받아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어, 지금은 이제 행안부가 이제 투자 심사를 하고 있는데, 어, 그것은 이제, 어, 국토부 허가를 거치면 가능하다고 얘기를 해요.
음, 네.
그래서 최초로 양평에 이제 그 산업단지가 들어오게 돼 있고, 또 우리 군에서는 이제 아까 노인 인구가 많다 보니까 이제 돌아가시는 분들이 이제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화장장에 대한 수요가 많이 있습니다.
음. 네. 음. 많아요. 맞아요. 예. 시급하게 해결돼야 될 그런 문제죠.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주민들이 이제 돌아가시면 뭐 인근 원주나 이런 인근 지역을 가다 보니까 시간도 안 맞고 거리도 멀어서 이런 걸 하고 있는데, 아, 저희가 어, 화장장을 아, 지금 만들기 위해서 어, 지금 용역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금년 말이면은 어, 저희가 후보지를 한 다섯 여섯 군데를 만들고 내년에 어, 주민들하고 협의를 하면서 이제 최종 후보지를 선정하는 그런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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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어, 우리 양평군 청사가 한 삼십 년이 됐습니다.
음, 그래요. 좀 많이 낡았죠. 예.
예, 그다음에 주차장도 좁아가지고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군 청사를 이전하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이제 조례를 만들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기-, 이제 건립하기 위한 기금을 이제 준비해가는 그런 이제 시동을 걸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음.
네. 이렇게 지금 계시는 동안에 이제 어떻게 보면 중기, 뭐 장기적인 사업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런 사업들이 이제 시작됐다는 데 어떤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어, 양평하면 또 이렇게 축제도 있고 가볼 만한 곳도 있는데 뭐 양평의 대표 축제가 또 있죠.
예, 예.
예, 그 대표 축제 좀 소개해 주시고요.
예.
우리 가볼 만한 뭐 중요한 명소도 한 군데 좀 소개해 주실래요?
예, 예.
예.
양평에서 이제 축제가 이제 봄부터 가을까지 쭉 있습니다.
네.
어, 저희가 한 일곱 개 정도를 진행하고 있는데, 뭐 고로쇠 축제, 산나물 축제, 밀 축제, 그 다음에 최근에 한 수박 축제, 예, 부추 축제, 그 다음에 발효 축제, 뭐 이런 축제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축제는 그래도 용문산에서 이루어지는 산나물 축제입니다.
음. 네, 네. 계절별로 지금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예. 네. 음. 음. 네.
어, 금년에 이제, 어, 반려견과 같은 반려문화와 함께하는 그런 축제를 하고, 또 아이들이 와서 즐길 수 있는 축제.
음.
왜냐하면 산나물 그러면 좀 아이들하고는 관계가 없어 보이잖아요.
그렇죠. 이제 뭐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갈 것 같은.
어, 예, 예.
<laughs> 예.
그래서 아이들도 즐길 수 있는 산나물, 또 반려견, 이렇게 해서 이제 축제 컨셉을 잡고,
아, 좀 더 대중적인 축제로 이제 컨셉을 잡으신 거네요.
예, 예, 했더니 아주 뭐 성황리에 잘 이루어졌습니다.
예.
예, 예.
아, 네. 우리 또 가볼 만한 곳도 있죠?
예.
예.
양평하면, 어, 이제 뭐 동부 지역에는 그 은행나무, 그 다음에 용문사, 이런 이제 곳이 이제 와볼 만한 곳이고, 또 서부 지역은 두물머리, 세미원, 여기 이제 오는 곳인데, 예, 그 두 곳이 세미원은 한 백팔십만 명이 일 년에 다녀간다고 저희들이 통계를 갖고 있고, 또 관광, 문화관광부에서 선정한, 어, 문화 그 관광지 백, 명소 백 곳 중에 한 곳으로 지정되어 있고, 연속으로 칠 년 동안 계속 지정되는 그런 곳입니다.
음. 음. 네. 엄청 유명한 곳이잖아요. 예. 네, 네. 음. 음, 그렇군요. 예.
어, 그리고 용문산 은행나무도 일 년에 한 백 명 백만 명이 왔다 가신대요.
어, 지금 이제 임기 얼마 안 남으셨잖아요. 그런데, 음, 지금 임기 중에 이제 해결을 할 수도 있지만 또 못하는 그런 사업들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현재 이제 마무리 중이거나 또 앞으로 뭐 계획 중인 그런 사업들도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양평을 가로지르는 천이 양근천이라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그 양근천을 서울에 가시면 청계천처럼 친수 공간을 많이 만들어 가지고 쉽게 그 하천을 이렇게 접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고, 그렇죠.
음, 네, 네. 뭐 산책로처럼 이용할 수 있겠네요. 예.
그리고 뭐 좀 지저분한 곳은 어, 화강암으로다가 이렇게 깔아서 이렇게 좀 접근하기가 좋은 곳으로 만들고, 또 산책로를 쭉 따라서 가면 그 끝이 추자파크라는 양평의 큰 공원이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그 공원이 아, 지금은 이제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완공이 됐습니다. 십 퍼센트 정도를 더 늘리기 위해서 어, 이제 투자를 하게 되면 그곳에 아주 볼 것이 많은 곳으로 되고, 사람들이 많이 오게 되면 그곳에서부터 어, 또 백운봉까지 약 한 이 점 삼 킬로미터가 되는데 그곳에다가 어, 케이블카를 만들어 가지고 그 산 정상에서 또 양평군을 조망하고 그곳에서 서울을 바라볼 수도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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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서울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곳으로 만든다면 양평의 관광이 이렇게 완공되는, 완성되는 그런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뭐 관광 명소가 이제 또 지역 경제의 어떤 그 구심점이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오늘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카메라 보시고 우리 국민들에게 좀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어, 국민 여러분, 어, 이제, 어, 우리 양평군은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어, 민선 팔 기 삼 년을 지나면서 어, 계획했던 일들이 하나하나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이 마무리되면서 어, 우리 국민들에게 큰 행복을 드리고 또 수도권에서 또는 전국적으로 우리 양평군이 아, 으뜸 가는 곳이다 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우리 국민들께서 주신 의견들을 이제 내년 예산에 잘 반영을 해서 어, 여러분과 함께 아, 우리 양평을 매력 양평으로 함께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매력 양평을 만드는데 이제, 어, 앞으로 더욱더 이제 힘써 주시길 바라겠고요. 어, 앞으로의 활동 기대 많이 하겠습니다.
예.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음.
자, 리얼인터뷰 오늘은 전진선 양평 군수와 함께했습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